아, impostor 전쟁이었구나. 그러면 빨리 해야겠어. 응, 뭐야, 이거 차였잖아. 오케이, 운전 좀 실력해볼까. 어우, 어우, 이거 넘어지는 거 실화냐고. 어휴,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 헉? 이거 내 친구잖아. 가만두지 않겠어, impostor. 가면 내 친구를 버리다니. 아니, 죽이다니. 네, impostor 잘 보셨, 아니, 4화 잘 보셨나요? 3화까지? 네, 또 다음에 만들 테니 기대하세요. 그러면 빠빠.